안녕하세요. 민석입니다. 네, 제가 이번엔 두 번째 영상을 올리게 되죠. 네, 카레라이스 만들기에는 조금 빠르고 허겁지겁해서 말도 이렇게 조금 이상했는데 이번엔 시간이 많으나 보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토핑은 10개가 넘는 것 같고요. 네, 먼저 이런 게 6개 있는데 한 개는 파스텔이어서 소개를 안 할게요. 잠시만요. 이렇게. 네, 먼저 이거는요, 당근 토핑이 아니라 망한 오렌지고요. 이거는 그 치즈나 파인애플, 딸기 토핑, 고기 토핑, 이건 계란지단 토핑이고요. 빨간색하고 초록색 샘모래가 들어있습니다. 이제 이 통은요, 수박인데 다 썼고요. 홍고추 토핑, 핑크 초코 슬라이스, 핑크 초코 스틱, 계란 토핑 두 개밖에 안 남았고요. <laughs> 치즈 토핑, 망한 애호박 토핑입니다. 그리고 이거는요, 얘네들은 출처가 저인데 밀가루로 만든 토핑들이에요. 이거 오레오고요. 이거는 그거 야채들이에요. 이제 이거는요, KYJ8758님 아이디어인데 이건 촛불 토핑, 이건 마시멜로 토핑이에요. 이제 이건 복숭아 토핑, 이건 복숭아 토핑 스틱입니다. 이제 이거는 그냥 모아두고 있는 반지, 어머나 반지고요. 초점이 잘 안 맞춰질 수도 있습니다. 이제 이거는 딸기 토핑, 두부 토핑, 이건 멜로 토핑이고요. 이거 볼 토핑, 이거는 나눔 리빙 할 때 받았던 토핑들, 계란 토핑이고요. 이제 이건 모르겠어요. 저도 제 출처인데. 네, 이제 이거는요, 비었고요. 아, 이건 무 토핑이고요. 이건 김밥 토핑, 떡볶이 떡 토핑, 고구마 토핑, 골든 키위 토핑. 이거는 모르겠어요. 이런 거 있잖아요. 네, 그리고 이거는요, 아이돌로 만든 애들인데 바나나, 키위, 딸기, 베리들 하고 수박이 있습니다. 아이돌로, 어머나, 아이돌로 다 만들었고요.
그리고 또 있고요. 제가 아까 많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그 정도 많은 게 아니에요. 너무 많아요. 아, 네. 잠시만요. 진짜 토핑들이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네, 이제 이거는요. 다 버릴 거예요. 근데 이것도 토핑함이고요. 제가 꾸민 거고요. 이제 이거는요. 다이소에서 1,000원 주고 샀는데 이거 멜론 토핑인데 진짜 진짜 잘 됐어요. 추천함으로 좋아요. 멜론 토핑은 다 이렇게 만든 걸 못 봤고요. 네, 이거 잠시만요. 네, 일단 이렇게 됐어요. 보이시겠죠? 네, 이거 있고요. 키위 토핑, 오이 토핑, 이건 무지개떡 토핑, 아이디어가 줄류님이라네요. 얼음 토핑, 아몬드 토핑, 젤리 토핑. 이제 요거는 소독감 잘라놨어요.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하고 파란색 넣어놨고요. 이건 칼라 점토로 만들었는데 야채 쪼가리도 이건 아이스 캔디 토핑, 식빵 토핑, 라면사리 토핑, 딸기 치즈진 토핑, 통당근, 통가지 토핑 있고요. 이제 이건 그냥 재활용한 건데 이거는 소개해드리자면 이거는 휘핑 1단 토핑, 휘핑 2단 잘 안 된 거, 휘핑 2단 잘 된 거고요. 이거 핑크롤 케이크, 이거 체크 쿠키인데 벌거 토핑으로 됐어요. 이건 체크 쿠키 스틱, 이건 땅콩 초코 롤케이크 토핑 이렇게 있습니다. 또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거를 또 정리하면서 가야 되거든요. 이렇게 또 있긴 있어요. 이제 이게 마지막 단인데요.
자, 네. 이거는요, 제 출처 포도 토핑 같아요. 포도 토핑은 거의 다 동그라미로 하는데 저는 이렇게 흰색도 있거든요. 이거 보라색인데 파란색으로 보이고요. 네, 그리고 이거는 제 출처 하트 토핑이에요. 아마도 제 출처예요. 아마도. 네, 이렇게. 그리고 이건 포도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런 통에다도 담아놨는데 이쪽에 담아볼게요. 네, 그런 다음에 이건 망한 얘들이에요. 자, 떡볶이 떡 토핑, 초코볼 토핑, 야채 토핑, 수박 토핑, 이거 수박볼 토핑이고요. 계란 토핑, 오렌지 토핑, 고구마 토핑, 키위 토핑입니다. 자, 이건 젤리 토핑들, 아니 그 베이커리 토핑들식이고요. 식빵 토핑, 오레오 토핑들이에요. 민트 오레오, 딸기 오레오, 초코 오레오. 이제 이거는 동그란 초코 쿠키 토핑, 이제 이건 젤리 토핑인데 레진으로 만든 게 딱 3개뿐이에요. 아, 4개. 잠시만요. 하나, 둘, 셋, 4개. 네. 키위하고 이렇게 됐고요. 소다 젤리 토핑, 리코더 소리가 날 수 있고요. 이거는 DIY에서 만들었고요. 바나나 젤리 토핑, 딸기 젤리 토핑. 딸기 젤리 토핑은 진짜 매끈매끈하고요. 이건 롤케이크 종류예요. 마지막이다. 아, 제가 핀셋이 없어요. 죄송해요. 그런 점은. 진짜 제가 준비도 안 하고 이거 시작. 네, 요거는 베리들 토핑, 이거 오렌지. 이런 거 있던데. 네, 망고, 바나나, 블루베리, 딸기. 네, 이게 제 토핑들이에요. 그리고 토핑은요, 만약에 이거 하트 토핑은 제 출처라 했잖아요. 아마도 그거는요, 그것도 출처 밝혀줬으면 좋겠어요. 잠시만요. 네, 지금까지 저의 토핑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